잘하네. 어우.
너무 힘을 많이 주면 안 되고 따닥.
아, 힘 많이 안 주면 돼?
예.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이거 괜찮은데?
예. 어우, 이걸로 했어야지. 아까 마냥 무슨, 무슨 뭐 고구마 캐는 것도 아니고, 아우.
아, 이게
자세가 중요하네.
야, 나이스, 나이스.
자세가 중요하지, 자세가.
어.
어, 자세가 중요하네.
선생님, 구름아 앉혀 밀어.
어, 얘나?
이렇게 앉으면 땡겨.
예. 앉아서 밀어야지, 앉아서. 앉아서 저거 허리, 허리 앉아서 그냥 의자까지 앉아서.
어?
구름아 앉으면 땡겨 도나.
예. 예.
땡겨서?
<laughs>
아, 이걸로 하면 금방이라. 아우.
아까 저거 비끼고 있었어?
나 아까 저거 했을 때 막 욕, 속으로 욕 나왔는데 막.
와.
왜 이걸 시켰다고?
아, 그냥.
야, 이런 정도네.
어, 이런 용도네, 이게.
그러니까, 아.
이게 뭔지 알아?
스크래퍼입니다.
<laughs> 스크래퍼.
디에이치백, 이런 용도. 좋네.
예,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리고 구름 앉아.
어?
아예, 아예.
어이.
너 재밌어?
나이스, 나이스.
아, 진작에 할걸.
아. 진작 저걸로 했지. 한, 한 삼십 센티미터 했는데 아주 그냥,
그래!
진짜 이거 뭐 뿌리고, 스티커 제거제 뿌리고.
아우.
몰랐지. 어, 좋은데.
한번 해봐요, 형이. 형이 남자가 해봐. 이야, 역시 스크래퍼.
어.
형이 앉아서 해. 힘들어, 허리. 와, 기술자 대회. <laughs> 아, 욕, 욕 되게 돼. 기가 완전히 그지럽더라. 아.
어, 좋은데?
아, 진작 사장님 이걸 줘야지, 그냥. 무슨, 아우, 그냥.
팀장님, 저기, 어, 너무 좋네.
저거로 그냥, 아우.
<laughs>
<laughs> 아.
야, 뭔 테이프 붙여놓은 거요. 페인트 같은 거 칠하면 되겠다. 야,
사장님 의자 앉아요. 허리 아파요.
아니, 의자 앉으면 힘을 못 가지니까. 청소업체들 이걸로 하는구나.
응?
청소업체들이 이런 걸로.
응. 유리 같은 것도 잘 될 거야. 그 칼날, 칼날 갈면 되니까. 야, 여기 청소, 우리 다한다 삼촌에서 청소까지 하자. <laughs> 아,
이게 이 용도일 줄이야.
아우,
팔긴 팔았어도?
어, 팔, 팔긴
아우,
야,
팔아봤어도 이렇게 쓰이는 건지 몰랐네.
아우,
어.
아우,
아니, 다 뭔지 써보고 팔아야 돼.
<laughs> 이제?
아우.
어, 써보고.
아니, 이거 해야지.
응.
아까 그냥 여기서.
여기 또 있다. 여기, 형이, 어, 형이 해봐. 야, 이거 쓰리, 역시 쓰리엠의 그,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야, 이름이.
아, 몰라요. 이거 몰라.
<laughs> 아, 구름아 타고 참, 놀이, 놀이. 야, 오늘 다, 진짜 이 쓰리엠의 이력.
느려. 어, 내 저기 안 가네.
야, 뭐, 일을 노, 노는 것처럼 하네, 일을.
이거 냉장고에 앞에 풀어놓은
예, 거기까지 해봐. 안 보이는 데는. 아, 진짜 이 저기가 그 독하긴 독한가 보다.
이거, 이거 휘발유 있잖아요.
휘발유라서.